어? 제 파티에 넣어줄까? 됐지, 됐지.
어? 됐다. 됐다.
누구 한 명 왔어.
고마우신 분 덕분에 와우를 접지 않을 수 있었습니다. 오늘은 드디어 오그리마에 가게 되었는데요. 또 어떤 일들이 벌어질까요? 그럼 영상에서 만나요.
드디어 저 앞에 보이는 대도시에 들어갑니다.
와, 진짜 근데 말인가 뭔가 타고 싶긴 하다, 진짜.
오늘 뼈저리게 느낄 거야.
너무 답답해.
우리 거의 한 30분 동안 뛰어댕기기만 해야 돼.
어, 대박. 아, 이거 뭐 포탈 막 이런 거 없어?
그거를 찍으려고 뛰어댕기는 거야.
아,
처음에는 걸어서 가야지 찍을 수 있어.
아, 대박.
오,
뭔가 멋있다. 집들이 엄청 많다. 이 언제 다 돌아다니냐? 집이
<laughs>
너무 많은데?
오.
이거 구석구석 하나하나 다 돌아다녀야 되는 거야?
누나 잠깐 여기 있어봐.
어.
썸네일 찍자. 오.
록타르, 무슨 일로 왔는가 형제여?
이분이 대독장님이셔. 인사드려.
누가? 어느 분?
우리 방금, 제일 왕좌에 앉아 계시잖아.
아.
호드의 동지에 오그리마에 온 걸 환영.
그 왕자 내가 뺏겠어. <laughs> 내가 앉았지롱. 내가 앉았지롱.
정중하게 인사드리고 가야지. 불경하다. <laughs>
<laughs> 내가 앉을 거야. 이 왕자는 내 것이야.
갑시다. 이거 이봉주 온라인이라고 불리던데.
이봉주? 아, 또 이게 너무 넓어서?
계속 뛰어다녀야 됐어.
아, 아하. 와, 저 말 탈 때까지 계속 이렇게 걸어 다녀야 되는 거야. <laughs> 미안하다. 말 끝나기 전에 아픔이 먼저 나오냐. 아, 말을 끝맺히고 아픔하고 싶었는데.
<laughs>
<laughs> 아휴, 여기는 렌트카 회사 없냐? <laughs> 렌트 좀 해줘.
직진입니다. 어디 동굴 들어가나 보다.
네. 그 도마뱀만 아니면 될 것 같아, 나는. 어떻게 여기는 못 살아나. 그 도마뱀. 전기 쏘는 도마뱀. 겁내 무서워.
천둥벼락 어쩌고저쩌고.
무서워.
어, 누나, 빠져, 뒤로. 얘 데리고 가야 되는데? 누나, 나한테 붙은 애 좀 데리고 가.
왜 이렇게 많이 붙었어? 야, 피했어. 이 새끼가 피했어.
아, 뒤에 또 왔다.
여기 무서운 데네.
누나, 나 마나 좀 채워야 돼.
응.
됐다. 아, 다 오네.
다 오네.
어!
죽었다. 잠깐만. 여기, 됐어. 부활했어. 동굴 안에서 안 들어가도 되네. 일로 가니까 부활된다. 근처 시체가 동굴 안에 있어서 그래. 아하.
누나 여기 혼자 어떻게 들어가냐?
뭐지? 근데 재료. 아, 그러네. 가는 길에 몹들이 있을 텐데. 너 나오고 있니?
못 나가지, 나는 또 몹들이 다 있는데.
아, 이거를 저 앞에 두 마리인데 이거.
아, 누나, 그러면 여기까지 와서 죽어, 그냥.
죽으라고? 그럼 네가 부활시키면 되는 건가?
어, 어, 어.
거기까지 갈 수는 있을까 모르겠어, 근데.
알려야겠다.
나에게 말을 달라!
죽어, 이제.
나한테 힐을 주면 안 되겠니?
누나한테 힐해주는 순간 얘네들이 나 다 볼걸?
아하, 그랬구나. 그럼 나는 지금 이동 안 눌러도 되는 거죠?
아,
왜 안 살려줘? 뒤에 한 마리 쫓아!
어? 뭐야?
빨리 죽여! <laughs> <laughs> 죽였어, 그래도. 잘했다.
하나 정도야.
먹지 말고 빨리 날 살리라고.
마나 없다고. <laughs> 마나 다 썼다고. 와, 시전 시간 봐.
우, 수라? 아, 여기서 천천히 가야겠다.
그럽시다.
우와.
아, 누나 나 때려. 어,
어?
계속 줘야 돼.
계속 줘.
마나가 없는데?
계속 줘.
마나가 없어.
또 죽어야 돼. 야,
<laughs> 왜?
이런 식으로 몇 달을 해도 만렙이 못 될 것 같아. 아, 나는. 보호해 조름말이 먹고.
아, 잠깐만.
야.
<laughs> 불안하게 하지 마.
<laughs> 돌격대장이야, 돌격대장. <laughs> 난 무조건 직진이다. 네가 데리고 오게?
아니, 한번 구경한 거야.
<laughs>
내거 오세요. 어, 누나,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
망했다. 왜, 그 동굴 안으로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아, 들어가지 말라고?
아, 죽었다, 또.
아. 이야. 어머나.
누나, 여기서 부활하자, 여기서.
<laughs> 어떡해? 어이씨.
어?
어디서 부활하자고?
얘한테.
얘한테? 나 장비가 내구도가 그지가 됐어.
흐흐, 마을 갔다 와야 되겠는데?
딴 퀘스트 먼저 하자.
그래. 너무 세다.
일단은 누나 직업캐 먼저 하고.
야, 야, 야. 오, 해도 있어.
해?
응. 오른쪽에 해가 떠 있어.
어,
내 직업 캐를 근데 네가 알아?
아까 밥 먹고 누나 기다리면서 봤어.
아이고, 착해라.